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단편괴담 조난자. 길을 잃었다. 멍청하게 아무 준비도 없이 혼자 이 넓은 산을 오는 것이 아니었다. 달리고 또 달려봤지만 모두 같은 나무처럼 보였고 사람과 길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리기 시작하고 산속이라 그런지 바깥보다 현저히 빠르게 날이 어두워지고 있었다. 완전한 어둠이 이곳을 덮칠 때까지 길을 찾지 못하면 정말 여기서 죽을 수도 있다. 문득 다큐멘터리에서 보았던 것이 생각나 비상용 나이프로 나무에 표시를 하며 길을 찾기 시작했다. 그렇게 30분가량을 찾아다녔을까. 주변은 온통 칼집이 나 있는 나무뿐이었다. 이곳을 30분 내내 돌고 있는 것일까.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 나는 주저앉아 반포기 상태가 되었다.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 지긋지긋한 회사로 평범하게 출근을 하는 것조차 지금은 내게 작은 바람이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았다. 급박하게 뛰어다닐 때와는 다르게 시야가 넓게 보인 것인지 저 멀리 집의 형상 같은 것이 보였다. 나는 곧바로 그곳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시야에서 그것이 점점 가까워졌을 때 산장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나는 조심스럽게 문 앞으로 다가가 노크를 했다. 문이 열려 있었다. 낡고 이곳저곳 상처가 많은 문은 노크에도 힘없이 삐걱거리는 마찰음을 내며 쉽게 열렸다. 일단은 이것으로 오늘을 버틸 수는 있을 것 같다. 어두운 내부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라이터를 켰다. 물에 젖은 탓인지 잘 켜지지 않았지만 대충 주변을 둘러볼 정도는 될 것 같았다. 낡아 보이는 문에서 알 수 있듯 내부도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았다. 하지만 지금은 비를 피할 수 있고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여 나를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었다.
산장은 방이 하나도 없는 구조로 꽤 넓은 편이었다. 책상과 책장, 옷장으로 보이는 장과 작은 칸막이를 설치해둔 간이 화장실. 있을 것은 다 있는 곳이었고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책상 옆에 있는 벽난로였다. 장작을 구하러 나가기엔 바깥은 비가 오고 있었지만 다행히도 난로 옆에 장작을 보관해 놓는 함이 있어 하루를 버틸 정도로는 충분해 보였다. 난로에 불을 붙이고 책상 의자에 앉아 불을 쬐고 있으니 조금은 안심이 되었다. 산장 내부가 환해지고 안심이 되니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생겼다. 책장엔 여러 가지 동물과 식물에 관한 잡다한 서적들이 가득했고 책상 위에는 이름이 없는 책 한 권이 펜과 함께 놓여 있었다. 펜의 잉크 상태를 보아하니 오래되지 않은 것 같았다. 나는 먼지를 털어내고 책을 펼쳐보았다. 내용을 보니 이곳에 있던 사람이 쓴 일지 같은 것이었다. 첫 번째 내용은 2020년 8월 14일. 오늘은 8월 25일로 2주가 채 지나지 않은 날짜였다. 산속에서 친구와 함께 조난당했다. 나는 길을 찾던 도중 작은 절벽에서 굴러 정신을 잃었고 친구와도 떨어지게 되었다. 그렇게 비상식량으로 어떻게든 버티고 있었고 몸이 조금 회복이 되었을 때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발견한 곳이 바로 이곳이다. 사람은 살지 않는 것 같다. 다행히도 통조림과 따뜻한 난로가 있어 버틸 수 있을 것 같다. 책장에서 비어있는 책을 꺼내 혹시 모를 때에 대비해 이 글을 작성한다. 난로가 정말 따뜻하다. 첫 번째 일기는 여기서 끝이 났다. 이 일지를 작성한 사람도 나와 같은 처지인 것 같았고 왜인지 모르게 동질감이 느껴졌다. 2020년 8월 16일. 어제는 글을 쓰지 못했다. 그저께 절벽에서 떨어져 다친 곳이 덧난 건지 고열로 밤새 시달렸다. 다행히도 지금은 글을 쓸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졌고 조금 어지러운 것 빼고는 아주 좋은 상태이다. 그런데 어제는 아파서 잘못 들은 건지 이곳 주변에서 수상한 발소리를 들은 것 같다. 어쩌면 기분 탓일지도 모르겠다. 내일은 이 평범하지 않게 넓은 산에서 어떻게 나가야 할지 알아보기 위해 주변을 살펴보아야겠다.
2020년 8월 17일 문 밖으로 나가 주변에 떨어져 있는 도토리를 꽤 많이 모았다. 그러나 발소리가 다시 들려오기 시작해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무언가 이상하다. 기분 탓이거나 잘못 들었을 것이라 생각했던 발소리가 이 글을 쓰는 와중에도 계속 들려오고 있다. 두 발로 천천히 걷는 소리 같다. 불행 중 다행히도 짐승은 아니라는 것이다. 발소리는 새벽부터 멈추지 않고 계속 들려온다. 가끔가다 이상한 숨소리가 들려오기도 한다. 다행히 이곳에 관심은 없는 것인지 주변만 맴돌고 있으나 팬소리 이외엔 아무 소음도 내고 있지 않기에 알아채지 못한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사람이라면 두 손을 가지고 있고 문을 열 수 있을 텐데 왜 주변만 서성거리는 것일까? 살펴보기로 하는 것은 발소리가 잠잠해지면 실행해야겠다. 일지라고 생각해 무언가 구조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라 믿었지만 그것이 터무니없는 소설이었다니. 하지만 이곳에선 아무것도 흥미를 충족시켜줄 것이 없었기에 재미로라도 더 읽어보기로 했다. 2020년 8월 19일 이제 식량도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 어제는 하루 종일 여전한 그 발소리들과 문을 두드리고 긁는 소리에 시달렸다. 팬이 내는 소음마저 나는 허락할 수 없었고 쥐 죽은 듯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가만히 있었다. 이제는 괴성도 지르고 있다. 이곳에서 나갈 방법이 도저히 없다. 돌아갈 수 있을지도 의문이다. 이것을 읽는 사람이 있다면 최대한 빨리 이곳에서 멀리 벗어나길 바란다. 사람이 아닌 것은 확실하다. 2020년 8월 20일 나는 지금 문을 열어보려고 한다. 내가 만약 안전하게 돌아온다면 이후 오늘자의 일지를 필히 마무리하고 이곳을 떠날 것이다. 일지는 여기서 끝이 나 있었다. 그는 돌아오지 못한 것일까? 책을 읽었더니 잠이 오기 시작한다. 의자에 앉아 천천히 무거운 눈을 감았다.
피곤했는지 잠이 들었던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 가방에서 식량과 물을 꺼내 대충 끼니를 때우고 밖으로 나가보았다. 숲속의 상쾌한 공기는 언제 맡아도 좋은 것 같다. 산장의 뒤쪽으로 가보니 사람의 왕래가 아예 없지는 않은 듯 유심히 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을 법한 길이 나 있었다. 나는 주저없이 그곳으로 향했다. 분명 사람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사람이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산짐승에게 뜯긴 건지 사체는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었다. 벌레가 가득하고 냄새가 심하게 났지만 이 사람도 같은 처지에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찾아보기로 했다. 별다른 것은 찾지 못했으나 사체의 오른손에 쥐어진 천으로 된 주머니가 보였다. 도토리였다. 나는 실망했지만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그 책. 분명 그 책의 내용에서 도토리를 주었다고 했다. 그렇다면 그것이 소설이 아니라 이 사람이 쓴 것이란 말인가. 나는 이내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곧장 산장으로 돌아가려 했다. 그런데 멀리서 사람 무리가 다가오는 것이 보였다. 천천히 그리고 한 줄로 줄지어 오는 것을 보니 분명 구조대였다. 나는 그곳을 향해 손을 흔들며 달려갔고 이내 다시 반대편으로 도망쳐야만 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도 이미 그들은 다가오고 있었다. 발소리가 들려온다. 저것들은 사람의 모습이지만 결코 사람이 아니다. 죽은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것인가. 나는 결국 돌아갈 수 없다.